안녕하세요. 만도 선배님, 그 다음에 후배님들, 그리고 우리 친구분들 안녕하셨죠? 저는 박재구 사후의 짝꿍 이현숙 도의원입니다. 맨날 얼굴 맞대다가 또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려고 하니까 약간 좀 쑥스럽기도 하지만 직접 찾아뵐 수 없어서 또 이렇게 영상으로 편지를 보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서 보니까 지난 24년 동안 만도 가족들과 울고 웃으며 지내왔던 세월이 눈앞에 스쳐가네요. 30대 초반에 익산에 와서 어느새 50대 중반이 되었습니다. 특히나 익산에 내려오자마자 98년도에 만도가 공권력에 침탈당했던 그때 우리 만도 가족들이 똘똘 뭉쳐서 아이들을 등에 업고 또 그 일을 극복했던 그 생각이 나면서 무척 감회가 새롭습니다. 특히나 세상을 바꿔나가는 일에 항상 앞장섰던 우리 만도 형님들, 또 우리 선배님들, 동료분들, 후배님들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만도는 친정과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제가 친정 없는 거 아시죠? 저에게 친정과 같았던 이 만도 가족분들이 지금 만도 가족분들한테 또 이렇게 인사를 하려고 하니까 되게 무척 떨리네요. 사실 지난 2014년도에 정말 엄혹했던 시기죠. 이게 통합진보당 비례로 제가 당선이 돼서 도의원 활동을 지난 4년 동안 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통합진보당 비례로 당선될 수 있었던 가장 큰 배경은 바로 만도 가족들이었다는 걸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4년 동안 한눈 팔지 않고 한 길로 꿋꿋이 올 수 있었던 또 힘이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저를 격려해 주시고 지지해 주신 만도 가족분들 덕분이었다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어려운 시기를 지금 잘 넘겼습니다. 잘 넘겼고 그 씨앗이 지금 싹을 틔웠습니다. 싹을 틔워서 자양분을 주고 키워야 하는데 벌써 4년이라는 세월이 지났네요. 저는 이 싹이 잘 자라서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서 우리 만도 가족들의 자랑으로 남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익산 지역구로 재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제3선거구, 익산의 제3선거구 지역구 도의원으로 출마하게 됐던 이야기는 아마 다 들으셨을 거예요. 사랑하는 만도 가족 여러분, 만도 가족의 자랑이자 또 새로운 힘이 되고자 합니다. 발로 뛰는 도민들의 대표, 가장 어렵고 힘든 곳을 살피는 도민들의 대표가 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이 다시 한번 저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십시오. 부끄럽지 않은 전라북도 도의원으로 더욱 열심히 활동을 하고자 합니다. 요즘 환절기라 미세먼지와 여러 가지로 인해서 건강이 우려가 되는 시기입니다. 환절기 항상 건강하시고 가정에 평안이 깃들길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편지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